어디서 회 좀 떠봤어요?
작년에 칼집이었어.
맛있어요?
응. <laughs> 잠깐만. 괜찮아, 괜찮아. 어, 진짜 느낌 있어.
어디 가십니까?
밥 배달 갑니다.
<laughs> 집에 저러고 있어.
배달 왔습니다.
두식님이 나오십니다.
두식님 배달 왔습니다.
안 튀온다.
어머, 뒷다리 봐.
<laughs> 저 다리야? 잘 먹는다. 저 입에 묻은 거 봐.
잘 먹는다. 음, 잘 먹어. 다음에 또 맛있는 거 해줄게.
<laughs> 아, 일로 와서 먹으려고? <laughs> 어.
어.
왜 일로 나온 거야 갑자기?
나도 몰라.
산책 나오신 거지.
응.
배불러가지고 또 나와서 먹어. <laughs> 잠깐 산책 갔다가 먹는 거야 지금 와서. <laughs>
이제 물 줘야지. 물 뜻이 없어서. 너희 성의를 생각해 세 입 정도 먹었다. 어서 치워라.
연어를 내놔라.
어, 죄송합니다. 연어를 대령했사옵니다. <laughs> 표정 봐. 자기 발바닥에 묻은 밥을
발톱에 발바닥에 밥을 묻었어.
아껴놨나 봐.
여기 다 묻힌 거 봐. 음, 맛있게 먹었어?